빗소리 들으며 떠오르는 얼굴 달처럼 탐스러운 하얀 얼굴 우연히 만났다 말없이 가버린. 네, 비가 주룩주룩 오고 있어요. 그죠? 비님이 주룩주룩. 네. 이렇게 이제 비가 오고 또, 가을인데 비가 옵니다. 저는 작업실에서 여념없이 작업에 몰두하고 있어요. 네. 제가 이렇게 열심히 하는 게 저의 어떤 그거니까 뭐. 라라라 라라라라. 네. 들으면 생각이 나겠지. 네. 자, 그냥 생각나는 대로 노래하는 거예요. 둥근 달을 쳐다보면, 네. 자연과 사랑과 또 그러한 것으로, 네, 노래 가사는 매번 만들어집니다. 네, 인간과 자연은 뗄 수 없는 관계이고요. 그죠? 그 가운데 사랑도 자연이어라. 사랑학 개론. 사랑도 자연인 양, 해 뜨고 달 뜨고 그러할 때 사랑을 읊조린다. 자연과 닮아 있기 때문에 자연과 사랑은 뗄 수 없는 관계이다.
제일 중요한 거 뭐예요? 초록이 유지하지 않는 지구에서는 사랑도 유지 못한다. 고로 제가 묻은 이도 외치면서 전시했던 사랑과 행복과 그리고 하우스, 사랑과 행복과 하우스 그 세 개도 네, 뗄 수 없는 관계죠. 그 다음 또 뭐예요? 제가 그림을 그리려면 초록색, 초록색 자연이 유지되지 않으면 그림을 어떻게 그리겠어요? 그죠? 네, 그러니까 자연은 곧 사랑이다. 사랑은 곧 자연이다. 오, 그녀도 사랑을 느끼나요? 사랑해 당신을 정말로 사랑해. 당신이 내 곁을 떠나간 뒤에 네. 얼마나 눈물을 크라이 했는지 모른다고. 예예예예 예예예예 예. 네, 이 노래를 초등학교 때 어느 교사 선생님께서 열심히 부르시더라고요. 그때 배웠나 봐. 아유, 세상에. 사랑해 당신을. 음정이 안 받네. 정말로 사랑해. 가끔씩 이럽니다. 노래 부르다가. 그림 그리다가 노래. <laughs> 그림 그리다가 가끔씩 제가 이렇게 해요. 저는 서서 그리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이렇게. 예. 나나나나나나나. 이 작품을 축소해서, 예, 백호 크기, 변형 백호를 축소해서 이렇게 3일 아트센터 갈 거예요. 짜자잔. 이 정도 하면 됐나? 물감을 조금 가미했어요. 네. 여기가 행복하우스. 사실은 오래전 그림인데 다시 패러디. 저의 작품을 제가 패러디했어요.
오늘은 비가 주룩주룩 오고 그랬어요. 비가 오는 날 괜히 설레는 거 있죠? 나이가 좀 있는데 왜 이렇게 설레는 걸까? 비가 오는데, 비가 오는데, 네. 어때요? Happiness and House 중에 일부 대작을 축소하였어요. 패러디, 작게, 네, 조금 small size로. 네. 입체인데 너무 커서 못 가지고 다녀요. 네. 오늘도 비 오는 날에 여러분의 꿈을 이루세요. Good luck! 아니, 좀 얌전하게 해야 되겠죠. 여러분이 소망하시는 바 건강하시고요. 건강 그리고 행복, 사랑 다 이루세요. 행복한 날 되세요. 점잖게 할게요.